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 드리는 게 인지상정. 나 로사.
한국 잡월드 구독자 친구들 안녕? 난 뽀로로야.
안녕하세요. 성우 이선입니다. 아무래도 대표적인 건 당연히 뽀로로고요. 어, 그 다음에 포켓몬스터의 어, 악당, 로켓단이라는 악당이 있는데 거기에 어, 빨간 머리 섹시하면서 사랑스러우면서 허당인 <laughs> 악당 로사, 그리고 그 극장판 둘리에서 제가 또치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호빵맨, 음, 거기서 제가 또 버터 누나도 했었고, 아, 너무 많아서. 예. 이제 오디션을 보는 경우도 있고, 혹은 제가 뽀로로를 맡게 된 것처럼 그냥 피디로부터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작품이 정해지면 이제 그 다음에는 어, 대본을 받게 되죠. 네, 대본을 받고 영상도 같이 받아요. 그래서 어, 영상을 틀어놓고 이제 미리 체크해 놓은 그 배역, 이제 체크를 제가 다 하죠. 그리고 그 체크된 대본을 보면서 그 영상과 함께 연기도 연습을 하는 거지만 동시에 어, 입길이도 맞추는, 화면에서 움직이는 입이 닫을 때 내 말도 닫혀야 되는 <laughs> 네, 그게 포인트인 거죠. 성우들은, 성우 더빙 연기는. 그래서 이제 현장을 가면 그 다음엔 어, 그 녹음이 바로 들어가요. 저희는 바로 그냥 슛, 슛, 슛 들어간다고 하는데, 바로 슛 들어가면 어, 일 화일 때는, 첫 화일 때는 음성을 이제 조율을 해야죠. 이게 내가 준비한 것이 어, 제작진 입장에서 연출과 제작진들이 봤을 때 아, 원하던 소리야 할 수도 있지만 어? 전혀 다른 음성을 내시네 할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합의가 이뤄지면 이제 그때부터는 어, 지금까지 얘기한 과정을 이제 매화 반복하면서 대본 영상 받고 <laughs> 시사하고 녹음하고 이제 그렇게 제작은 되고요.
오늘의 이야기 나라는 파라과이. 남아메리카 가운데 있는 파라과이. 신나는 춤과 노래가 있는 즐거운 나라지요.
나 이만큼 잘 추게 되었다고. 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
우와, 잘한다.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뽀로로만 봐도 지금 제 음성과는 너무나 다른 목소리잖아요.
이렇게 내야 하니까요.
<laughs> 이게, 이게 그러니까 어, 이 소리를 내려면 지금 제 소리는 이건데
이게 이렇게 가려면 성대를 꽉 좁혀가지고 얘가 이렇게 고무
<laughs> 벌써 이걸 계속 지속하고 얼굴이 <laughs> 빨개지죠. 제가 극장판, 그 뽀로로 극장판을 할 때는 소리를 너무 많이 지르, 이게 극장판이 길잖아요. 그 티비 시리즈는 짧단 말이에요. 근데 극장판 막 긴 거를 이제 날 잡아서 쫙 하는데 막 모험을 떠나고 맨날 그러니까 막 소리를 많이 지르고 그, 아, 막 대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갈매기 막 이렇게 돼 <laughs> 그런, 그런 거가 막 계속 나오는 장면. 막, 아, 이렇게 날아갔다가 떨어지고 막 이런 거. 그런 장면들이 많이 이렇게 한꺼번에 있고 이런 거는 녹음 자체를 맨 나중에 해요. 이거를 지금 했다가는 목이 간다. 그래서 그, 그 정도로 어, 음, 이, 이 애니메이션 더빙은 일단, 어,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내 목소리를 편하게 내서 할 수 있는 거가, 어, 많지 않아요. 조금은 더 편안한 연기를 라디오 드라마나 뭐 외화 더빙에서는 할 수 있다면, 이제 애니메이션 더빙은 어, 굉장히
굉장히 오바스럽고
막 <laughs> 그런 어, 연기를 펼쳐야 되죠. 음성도 그렇게 만들어야 하고 연기 자체도 예,
그렇게 아 이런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과장을 해야 되니까. <laughs> 어느 날 중학생 시절이었는데 티비에 가족오락관 같은 그런 형식의 구성의 프로였어요. 예능 같은 거죠. 근데 거기에 따라해 봅시다라는 코너인데 거기에 그날은 성우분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시범을 뭘 보여줬냐면 따라해야 하는, 패널들이 따라해야 하는 그 시범을 시낭송을 하신 거예요. 근데 성우라는 사람들이 나와서 시낭송을 하는데 그냥 중학생인 제가 봤을 때 따라하는 연예인 패널들이 못하는 거예요. <laughs> 어, 내가 저거보다 더 잘할 것 같은데? 하고서 이제 그날부터 이제 모든 제가 아는 교과서에 있는 거, 그냥 시집에 있는 거 막 엄청난 시를 이제 제가 낭독을 하는 거예요. 어, 나는 시낭송을 잘하네. 이제 뭐 연예인보다 조금 더 잘한다는 나의 아주 얄팍한 착각, <laughs> 얄팍한 자, 자신감, 뭐 이런 거에서 비롯된 어, 말도 안 되는 꿈이 이제, 이제 생긴 거죠. 어, 이렇게 해서 성우의 꿈을 꿨어요. 저는 연기를 배우면 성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서울예대 방송연예학과를 갔고 연기를 전공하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연기를 배웠어요. 그런데 연기를 배우면서 저는 알았어요. 와, 나는 죽을 때까지 연기를 하면 행복할 수 있겠다. 그, 그걸 그때 안 거예요. 그러니까 성우라는 직업은 어쨌든 연기자거든요. 음성 연기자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연기가 곧 감정을 표현하는 행위잖아요. 어, 근데 그 감정은 나 혼자 뭐 기쁘고 슬프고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감정, 선 이런 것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동감, 공감, 교감, 예, 이런 것이 좀 어, 뛰어난 사람일수록 이제 조건이 좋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어, 딱 생각하시기에는 목소리가 정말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성우들 중에서도 어, 굉장한 탁성들도 있습니다. 물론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그런 음성도 필요하기 때문에 어, 늘 채용을 하고요. 필요하고 어, 어, 그래서 자기가 가진 음성에서 이제 발성과 호흡법이 있잖아요. 연기를 이제 배우다 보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이제 발성과 호흡인데 그 훈련만 잘 되고 어, 화술 훈련만 잘 되면 얼마든지 누구든지 어, 도전할 수 있다. 오티티 플랫폼이 생기면서 뭐 넷플릭스라든가 너무 많은 곳에서 어, 외화를 오래된 것, 뭐 새로 만든 것, 뭐 시리즈물 뭐 이렇게 해서 선택적으로 어, 볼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새로운 또 예, 플랫폼에 또 성우의 음성으로 더빙을 여전히 하고 있고, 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저, 저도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 오디오 웹툰이라는 장르고요. 거기에 저도 이제 뭐 참여하는 작품들이 좀 있고, 오디오 드라마나 오디오 북이라는 또 장르가 생겨서 거기에도 성우들이 참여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요즘 핫한 메타버스에 관련된 모든 어, 거기에서 또 필요로 하는 음성들, 그런 새로운 시대가 바뀌면서 에이아이 관련한 이제 산업혁명이 또 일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관련한 성우 음성들이 또 예, 들어가고, 시대가 바뀌면서 여전히 성우들은 진화하고 있다. 예. 제가 연기를 배우던 그 학창 시절에 이 년 내내 어, 했던 습관이 있었는데요. 바로 관찰 노트 쓰기였습니다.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어떻게 말을 하는지, 각 직업군에 따라 어, 말하는 습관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어, 깨알처럼 다 기록을 하고, 정말 그 관찰 노트가 그 분량이 어마어마했었거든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말을 하는지 그 사람들의 어, 말투에 조금 집중을 해서 음, 관찰을 해보시고, 그러다 보면 내 안에 많은 데이터베이스가 생기게 돼요. 성우들은 어, 하루에도 막 몇 가지의 캐릭터를, 인물을 어, 여기 가서 막 연기하고 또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저기 가서 또 막 연기하고, 그렇게 빨리빨리 이, 어, 내 안에 어떤 인물을 넣었다가 또 빼고 저기 가서 또 넣었다가 빼고 막 그런 직업이라서 음, 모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내 주변의 인간들에게 일어나는 어, 마음의 변화에 대해서 관찰하고 그것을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해라. 나쁜 감정이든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은 나쁜 감정대로 깊이 공감해주고, 어, 좋은 감정은 좋은 감정대로 깊이 표현해주고, 예, 그런 훈련을 계속 하다 보면 어, 그것을 표현해내는 연기라는 어, 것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어, 저 뽀로로가 응원할게요! <laughs>